문재인 대통령은 구일 오후 경남 사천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생산공장을 찾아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 시제기 출고를 축하하며 미래 주력 산업의 첫걸음을 격려했다. 케이에프엑스는 설계부터 생산에 이르는 전 과정을 우리 기술진이 주도해 제작했다. 특히 그 과정에서 다른 나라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탑재 장비 성능에 필적하는 능동 전자주사 레이더 탐색 추적 장치, 표적 추적 장비, 전자전 장비 등 사 대의 항공전자장비와 기타 핵심 장비들을 국산화했다고 청와대는 밝혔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날 과거에 주목받지 못했던 우리가 생산한 첫 자동차가 세계적인 주목을 받는 수소 전기차로 발전한 것처럼 케이에프엑스도 과거 임시정부 시절부터 염원했던 우리 기술로 만든 비행기에 대한 꿈이 실현돼 미래 주력 산업이 되는 첫걸음이 될 것이라고 격려했다. 이날 시제기 출고식에는 케이에프엑스를 조종할 공군 현역 조종사를 비롯해 공군사관생도와 항공산업을 이끌어 갈 고교생과 대학생 꿈나무들이 참석했다. 또 우리 정부와 군 주요 인사를 비롯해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국방장관을 비롯한 인도네시아 대표단, 주한 외교사절단, 항공 관련 기업인 및 근로자 등 이백삼십여 명이 참석해 우리 공군과 항공산업의 기념비적인 성과를 함께 축하했다. 청와대 임세은 부대변인은 케이에프엑스 개발을 통해 오 년간 이천십육에서 이천이십 년 약 일만 이천여 개 일자리와 이조 천억 원의 경제 효과를 창출했고, 무기체계연구원에서는 개발기간 이천십육에서 이천이십육 년 중 약 이십사조 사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오조 구천억 원의 부가가치 유발 효과 그리고 십일만여 명의 취업 유발 효과가 발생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이 케이에프 이십일 국산 전투기 발표. 안녕하세요. 한국의 좋은 소식을 전달되었습니다. 한국의 이십 년 만에 한국형 전투기 생산을 발표하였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한국항공은 사월 구일 경남 사천시 공장에서 이십 년 만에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 일 호기가 출고식을 개최했다고 밝혔다. 오늘 공개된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는 설계부터 생산까지 우리 기술진 주도로 개발한 전투기로 향후 최종 시험까지 완료되면 세계 여덟 번째로 첨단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한 나라가 된다고 청와대는 설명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문재인 대통령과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국방장관, 서욱 국방장관, 강은호 방위사업청장, 안현호 케이에이아이 사장 등 주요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안현호 사장은 케이에프 이십일은 정부와 연구기관, 협력업체들이 한 팀으로 만든 성과물이자 도약대라며 이를 바탕으로 뉴스페이스와 친환경 에어 모빌리티, 유무인 복합체계 등 신성장 사업을 추진하고 산업구조를 고도화하는 한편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한국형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 출고식에 참석해 우리 기술로 만든 우리의 첨단 전투기라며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십 대, 이천삼십이 년까지 백이십 대를 실전 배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처음 출고된 한국형 전투기의 이름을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이며 음속의 일 점 팔 배에 달하는 비행속도와 칠 점 칠 톤의 무장탑재력으로 공중교전은 물론 원거리 방공망 타격까지 다양한 작전 수행이 가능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 지상 일 비행시험을 거쳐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을 완료하면 우리나라는 세계 여덟 번째 초음속 전투기 독자 개발 국가가 될 전망이다. 시제기 출고는 그동안 도면으로만 존재했던 전투기를 실체화시키고 성능을 평가하는 단계로 진입한다는 점에서 개발 과정에 의미 있는 성과라고 평가할 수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공군의 장기운영 전투기를 대체하고 미래 전장에서 영공수호를 담당할 차세대 전투기다. 건군 이래 최대 규모 무기체계 연구개발 사업으로 개발비만 총 팔조 팔천억 원이 투입되며 양산 후 공군에 납품될 예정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상발엔진을 탑재하고 저피탐 기술을 적용했으며 동체 길이 십육 점 구 미터, 폭 십일 점 이 미터, 높이 사 점 칠 미터로 에프 십육 전투기보다 크고 에프 십팔 전투기와 비슷한 크기다. 최대 속도는 마하 일 점 팔일, 시속 이천이백 킬로미터, 항속거리는 이천구백 킬로미터이며 무장 탑재량은 칠 점 칠 톤 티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국산 전투기로 독자적인 성능 개량이 가능하고 국내 개발한 무장체계를 항공기에 통합할 수 있도록 진화적인 개발을 염두에 두고 설계된 것이 가장 큰 특장점이다. 케이에이아이 관계자는 현재 국내 개발 중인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을 장착할 수 있는 데다 향후 부품 국산화를 통한 안정적인 수급이 가능해 운영 유지비 절감은 물론 높은 가동률을 보유할 것으로 기대된다 라고 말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개발 중인 사 점 오 세대 이상 첨단 초음속 전투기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공군이 정한 케이에프엑스의 고유명칭으로 이십일 세기 첨단 항공 우주군으로의 도약을 위한 중추 전력, 이십일 세기 한반도를 수호할 국산 전투기라는 뜻을 담고 있다. 케이에이아이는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로 확보한 기술과 초도양산 일 호기 가격 기준 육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국산화 기반을 토대로 효율적이고 경제적으로 개발을 추진하고 있다. 능동전자 위상배열 레이더, 에이에스에이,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이오티지피, 적외선 추적 장비, 아이알에스티, 통합 전자전 체계, 이더블유 스위트 등 주요 항전 장비를 포함하여 총 팔십오 종 품목이 국산화 진행 중이다. 케이에이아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하는 비행 제어 및 임무장비 소프트웨어 육십여 개 품목을 직접 개발하고 있다. 과거 티 오십 고등훈련기 개발 당시에는 해외업체에 의존했던 품목이다. 이천십칠 년 무기체계연구원 발표에 따르면 케이에프 이십일로 인한 생산유발 효과는 이십사조 원이고 기술 파급 효과는 사십구조 원으로 예상됐다. 케이에이아이가 국방과학연구소와 일, 이 차 협력업체 고용 실적을 조사한 결과 지금까지 오 년간 일만 명이 넘는 고용 창출 효과. 케이에이아이에 따르면 출고식은 도면상에 있던 항공기의 실체가 형상화되어 일반에 처음 공개한다는 것에 의미가 있다. 이날 출고식은 하늘을 열다, 천개, 즉 하늘을 향한 원대한 도전을 이어온 대한민국의 투혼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통해 부활함을 알린다는 주제로 구성됐다. 케이에이아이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방위사업청과 한국형전투기 체계개발 계약을 체결했다. 이천십팔 년 기본설계 피디알을 마치고 이천십구 년 이월 부품 가공을 시작으로 그해 구월 상세설계 씨디알을 통과했다. 시제기 출고식 이후에는 매년 진행될 초도 비행을 준비하게 된다. 또 항공전자통합시험실, 실을 활용한 레이더와 항전장비의 통합시험 시 구성품을 사전에 검증함으로써 실제 항공기로 수행하는 시험의 상당 부분을 비용과 위험을 낮추면서도 안전하게 진행하고 있다. 사 차 산업기술로 손꼽히는 조종성 평가 시뮬레이터 에이치큐에스를 개발하여 비행 특성과 조종 안정성을 확인하고 있으며 비행 중 발생 가능한 결함 등을 사전에 발견해 신뢰성을 높이고 있다. 이날 출고식은 정부와 군, 군 일 주요 직위자, 인도네시아 국방장관을 비롯한 인니 정부 대표단, 한국항공 등의 방산업체 관계자, 그리고 각계 인사들이 참석하여 최초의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의 기틀을 마련한 것을 축하하고 발전된 국가 위상을 강조하는 행사로 진행되었다. 출고식은 과거부터 하늘을 향한 도전을 이어온 우리나라 항공산업 주역들의 투혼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통해 부활함을 알린다는 주제로 구성하고, 특히 이번에 처음 공개된 시제기는 명칭 선포와 함께 동체의 빛을 활용한 미디어 파사드 기법의 퍼포먼스로 등장하면서 극적인 감동을 더했다. 한편 공군은 이십일 세기 한반도를 수호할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의 통상 명칭을 공군의 상징으로 통용되는 보라매로 정했다. 보라매는 공군이 공모를 통해 정한 케이에프엑스의 통상 명칭으로 미래 자주국방을 위해 힘차게 비상하는 한국형 전투기라는 뜻이다. 이번에 출고 시제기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한국항공이 주관하고 국내 방산업체들과 협력하여 개발 중인 국산 전투기이다. 최신 에이에스에이 레이더와 통합전자전 체계 등의 개발 난도가 높은 주요 항전 장비를 국산화하여 갖출 예정이며, 지속적으로 국산화가 가능한 부품을 추가로 발굴하여 확대해 나갈 계획이다. 한 가지 변수는 공동 개발에 나선 인도네시아의 적극적 참여 여부입니다. 팔조 팔천억 원의 개발비 가운데 이십 퍼센트인 일조 칠천삼백여억 원을 분담하기로 했는데 지금까지 육천여억 원을 연체 중입니다. 다만 프라보워 국방장관이 출고식 행사에 참석하면서 인도네시아를 교두보로 해외 시장에 진출하려던 정부의 구상이 다시 탄력을 받을지 관심입니다. 자체 전투기 개발 능력 확보 및 케이에프 오 등 노후 전투기 대체 소요로 추진 중인 대한민국 공군의 사 점 오 세대 미디엄, 미디엄, 급 전투기 개발 사업 케이에프엑스, Korean Fighter Experimental의 결과물이다. 기존 스텔스기와 유사한 형상을 가지고 있는 기체 형상에서 알 수 있듯이 향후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이 완료되고 블록 삼으로 진화적 개발 단계를 거치면서 완전 매립형 내부 무장창을 갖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성능을 개량해 나갈 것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 및 연구는 국방과학연구소와 케이에이아이가 주도하며 약 이백이십오 개의 국내 업체들과 십여 개의 정부 출연연구소와 그 외에도 열다섯 개 대학교들이 참여한다. 외국의 연구소나 업체로는 아이에이이, 인도네시아 항공우주국, 피티디아이, 피티 디르간따라 인도네시아, 유럽의 유로파이터 유한회사, 미국의 록히드 마틴 이십팔, 부품 공급사는 미국의 텍스타어즈, 해리스 코퍼레이션, 영국의 악슬리, 캐나다의 헤루데브텍 등이 있다. 대한민국 공군은 일 차적으로 백이십 대를 도입할 예정이며 십구 추가 도입이 있을 예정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상당수는 단좌형이 도입되지만 일부는 기종전환 훈련을 위해 복좌형, two-seat 기종으로 도입된다. 참고로 공군 초대 케이에프엑스 사업지원 팀장을 맡았던 김보현 예비역 공군 준장 이십은 케이에프엑스 블록 삼으로의 개량은 아직은 계획보다는 희망사항에 가깝다라고 언급하였으며 케이에프 이십일 일 차 도입으로 백이십 대 도입 이후에도 추가 도입이 있을 수도 있다. 가 아닌 반드시 추가 도입이 무조건 진행되어야 된다고 언급했고 미래의 대한민국 공군에서 운용될 수량이 오백 대 정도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다. 다만 오백 대라는 수량이 대한민국 공군의 현재 전력인 사백 대 남짓을 가볍게 넘고 케이에프 이십일가 도입되고도 수십 년간 오십구 대의 에프 십오 케이, 최소 팔십 대가량의 에프 삼십오를 운용하기 때문에 케이에프 이십일 오백 대는 현재 공군의 예산으로는 불가능하며 만약 이것이 가능하려면 수조 원 단위의 공군 예산 증액이 필요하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경우 이천십팔 년 말에 공개된 기본설계 최종 형상 씨 백구 기준으로 무게나 추력비 등을 고려한 전체적인 체급을 비교하자면 에프 십육 등의 소형 전투기보다는 크고 에프 에이 십팔 이 에프, 에프 사, 에프 십오, 에프 이십이 등의 대형 전투기보다는 작은 라팔, 유로파이터 타이푼, 미그 삼십오, 에프 에이 십팔 씨, D와 비슷한 체급을 갖춘 중형 전투기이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 출고식을 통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로 확정되었다. 번호 이십일은 씨 제일 호기가 출고된 이천이십일 년과 이십일 세기에는 우리의 하늘을 우리의 손으로 지킨다는 것을 뜻하고 별칭 보라매는 본 사업의 정식 명칭인 보라매 사업에서 따온 것이다. 그 외에도 보라매는 대한민국 공군의 상징 샵사인이기도 하다.